리얼 세상이 궁금할 때,
리얼 세상이 궁금할 때, 리얼 세상이 궁금할 때,
리얼 세상이 궁금할 때
지금 올려봐. 지금
올려봐. 지금 올려봐.
누가 달았는지 모를
악성 댓글은 그만!
이제부터는 얼굴이 보이고 목소리가 들리는 댓영상으로 만드는 리플쑈.
이제껏 세상에 없던 완전히 새로운 개념, 댓영상을 통해 자신의 의견을 정확하고 생생하게 표현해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함께 격분할 수 있는
우리 국민들에게 에너지를 뿜뿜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의료진들이 자발적으로 나서는 것도 되게 큰 도움이 됐다 생각합니다.
외국 문화에서도 트로트를 주제로 한 노래를 들어본 적이 없어서.
임영웅 씨, 안녕하세요. 저는 임영웅 씨의 팬이고요. 저희 엄마도 임영웅 씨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저는 학습 관련 광고라고 생각합니다.
알앤비 요즘 세대에 이제 노래를 하는 사람이랑 콜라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갑자기 주목을 많이 받게 되셨는데 그럴 때 기분을 알고 싶습니다.
저는 코로나가 끝나면 가족들이랑 속초로 놀러 가고 싶어요.
리얼 세상이 궁금할 땐 리플쑈.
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